자, 안녕하세요. traktor 프로 hyeoni와 함께 배워보기 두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hyeoni고요. 극초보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같이 배워보는 시간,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받는 시간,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작은 한 도움을 드리는 시간, 이런 시간이 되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기능적으로 배워보는 첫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이 컨텐츠들은 짧게 짧게 구분 구분으로 해서 제목으로 알기 쉽게 해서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짧게 짧게 구성을 해보겠습니다. 길게 하니까 제 설명이 너무 장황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필요에 따라서 찾아서 듣기에는 제 기본 취지랑은 틀려지는 것 같아서 항목 항목 하나를 제목으로 붙여서 짧게는 3분, 길게는 5분 이런 식으로 소규모 콘텐츠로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디제잉에 있어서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은 바로 내가 무슨 음악을 틀 것인지 탐색하는 부분이 되겠죠. 자, 그러면 browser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browser 많이 들어보셨죠? 맞습니다. 바로 탐색기고요. 탐색창이 어디 있는지 모르시는 분은 없을 것 같아요. 바로 밑에 여기 파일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트리가 있고요. 카테고리 트리들이 있고 옆에 또 여러 가지 항목들이 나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화면으로 보기에는 하루 종일 걸려요. 찾을 수가 없죠. 200곡 이렇게 100곡만 해도 이렇게 쭉 내려서 찾자 보면은 찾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컴퓨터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최대화를 해서 찾는 부분이 가장 편해요. 자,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browser 모드로 view 버튼에서 browser 모드로 들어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최대화가 됩니다. 하지만 원래 모드로 돌아가려면 믹서나 아니면 다른 모드로 돌아갈 때 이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돼요. 번거롭죠? 그래서 browser view 기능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키보드는 스페이스 버튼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또 변경이 가능하겠죠? 자, 스페이스로 되어 있는데 스페이스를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올라왔죠? 최대화 화면이 됩니다. 그래, 이렇게 browse 모드로 들어오셨으면 이 안에서 여러분들의 입맛대로 플레이리스트로 갈 건지, 플레이리스트를 내가 꾸려서 하고 싶은 것을 따로 묶어놓고 플레잉을 하시든지, 아니면 기존의 트랙 컬렉션, 일반적으로 요즘은 플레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음악 재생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태그를 맞춰서 다 자동적으로 정렬을 하는 기능이 있어요. 똑같죠?
이 정렬을 통해서 하실 수도 있고 플레이리스트로 만들어 두실 수도 있고, 그리고 심지어는 이런 식으로 내가 태그를 붙여서 내가 좋아하는 다른 카테고리만 재생 중에서 바로바로 넣을 수 있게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Preparation mode도 있고요. 그리고 그냥 컴퓨터에 있는 모든 폴더를 보여주는 익스플로러 화면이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 레코딩, 아이튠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무척 편하게 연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설치하는 그 순간 아이튠즈에 들어가 있던 모든 플레이리스트 그리고 모든 음악이 아이튠즈 탭 하나에 모두 연동이 돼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과거에 했던 history, 과거에 플레이했던 history에 대해서 쭉 나오게 됩니다. 방금 전에 dubstep을 한번 재생을 했었는데요. 이 history 장면에 나오죠. 이것저것 가지고 노시다 보면 이렇게 해보니까 무척이나 좋더라. 그 노래가 기억이 안 날 때 이 탭에 들어오시면은 아, 이 노래였구나. 그러면은 즐겨찾기나 여기 보이시는 플레이리스트에 넣든지 아니면은 컬렉션에서 보인다든지 아니면 컬렉션에 넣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dubstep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dubstep. 자, 여기서 load into track deck ABCD 이 화면에서 넣으셔도 좋고요. 그리고 그냥 들어가서 drop 끌어다가 놓으셔도 들어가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넣습니다. 재생을 해보겠죠? 자, 그러면 재생 버튼이 있어요. 이것 하나로만 재생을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니에요. 플레이 버튼 있고요. 큐 버튼 있고요. Cue play 버튼 있고요. Hot cue도 있어요. 자, 이것을 자기 입맛대로 기능을 아신다면은 좀 더 재밌고 다양한 믹싱을, 좀 더 재밌고 다양한 playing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재생 모드입니다. 자, 가죠. 멈추면 일반적인 플레이 모드가 그렇듯이 그 위치에 딱 정지를 하게 돼요. 그리고 다시 진행을 하면 또 진행이 되고, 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 옆에 cue 버튼, 이 cue 버튼이 가장 재밌는 부분인 것 같아요. 위에는 밑에 삼각형이 있습니다. Beat grid 옆에 쭉 진행되는 이 상태창에서 밑에 보셨을 때 조그만한 삼각형이 마크 형태로 붙어 있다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cue point인데요. 이 cue point에서 이 큐 버튼은 누르는 순간만 재생이 되게 돼요. 그리고 떼면 원래 cue point로 돌아가게 되죠. 자, 그리고 이 컵처럼 보이겠죠? Cue point를 또 약어로 만들어 놓은 건데요.
자, 키게 되면은 재생이 됩니다. cue point에서부터요. 그리고 다시 누르게 됐을 때 또 cue point에서 재생이 돼요. 또 누르면 cue point에서 재생이 돼요. Cue point에서 멈추시고 싶으시다면 cue point를 다시 누르시면 돼요. 그게 아니면 cue playing을 계속하고 재생이 되다가 그냥 플레이를 멈추면 그 위치에 멈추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cue point를 조심해야 될 한 가지 요소가 있어요. 자, beat grid, 이 바를 저는 그냥 편하게 beat grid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간 현재 위치를 바라고 부르겠고요. 자, 이 바가 가장 근접해 있는 beat grid에 cue point가 지정이 되게 돼요. 여기 큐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자, 보시다시피 밑에 삼각형이 나오게 되죠. 삼각형을 cue point가 이 위치에 지정이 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난 처음부터 진행을 할 거야. 이 위치에 두고 처음부터 진행을 할 거야 하면 이 위치에서 진행이 되죠. 큰일 났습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자, 돌아가서 큐 버튼을 누르고 다시 진행을 할까요? 아, 이러면 한참 오래 걸립니다. 자, 여기서 이 다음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Hot cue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말씀드렸던 것처럼 큐는 기본적으로 노래 한 곡당 한 개가 처음 시작되는 점에 지정이 되어 있고 한 곡당 하나만 지정이 된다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 놓는 것을 나는 좀 더 다양하게 지정해 놓고 편하게 재생하는 위치를 정하고 싶다. 이랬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hot cue입니다. Hot cue는 지금 여긴 아무것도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active라고 보이는 버튼 바로 밑에 또 더 열 수 있는 버튼이 조그만하게 하나 있어요. 자, 이 버튼을 누르면 1, 2, 3, 4, 5, 6, 7, 8 이렇게 있는데 하얀색으로 1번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초기 cue point를 나타내고 있는 1번이고요. 자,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아시리라 믿습니다. Cue point가 이렇게 실수로 지정이 됐을 때 최소값으로 돌아가고 싶다. 1번을 누르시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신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여기 2, 3, 4, 5, 6, 7, 8 이렇게 나머지 7개는 어디다 쓰느냐? 제가 제 입맛대로 지정을 하는 거예요. Traktor에서 따로 알려주지 않아요. 다 알려주는 방법도 따로 있긴 하지만 그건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소값으로 들어가서 진행을 할게요. 나는 이쯤에서 찍을 거야. 그냥 눌러주세요. 2번, 3번 눌러주세요. 됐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지정이 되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cue 포인트나 hot cue 포인트 같은 경우는 잘 알아두셔야 하는 게 어떻게 보면 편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헷갈리실 수도 있고요. 자, 제가 똑같은 음악을 여기 4개 덱에다가 다 걸어 놓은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번과 3번을 설정을 해놨어요. 그랬을 때 지금 다른 곳에도 2번과 3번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치에다가 cue 포인트를 새로 잡아 볼게요. 다른 곳에서는 나오지가 않죠? 그러면 이 위치에 4번을 걸어 볼게요. 자, 어떠세요? 자, 옆에 B덱을 기준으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과 3번과 4번은 앞에서 A덱에서 설정했던 그 포인트가 다 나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따로 지우거나 설정을 다시 하기 전까지는 이 트랙 안에 계속 남아있는 포인트가 돼요. 하지만 지금 여기 cue 포인트는 여기 있지만 다른 거는 다 1번 지정되어 있는 포인트에 놓여 있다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cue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이 메인이 되는 cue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 값에 지정이 되어 있어요. 다른 노래를 걸든지 어떻게 됐든지 새로 찾아오게 되면은 항상 이 위치에 들어가 있다는 걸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내가 자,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고요. 다음에 다른 노래로 찾아오셔서 불러오셔서 다시 한번 불러와 볼게요. 뒤에서 불러와서 4번부터 시작하겠다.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짧은 시간이 되겠네요. 자, 재생 그리고 탐색하는 부분에 대해서 browser와 그리고 hot cue, cue, cue play, play 이런 식으로 재생의 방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믹서 기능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길고 장황하고 졸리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번에도 좋아요, 구독, 댓글, 그리고 무엇보다 알림 계속 들으실 분들은 알림 걸어주시면은 가장 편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일정한 기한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제 영상을 자주 접하시고 싶은, 올라올 때마다 접하시고 싶은 분들은 알림 하나 올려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